오늘 하나님 말씀은 어, 히브리서 신약성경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신약성경 히브리서는 구약 레위기의 해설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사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읽다가 다 이해가 되지 않고 해석이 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은 히브리서를 가서 읽어보면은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그 내용들을 우리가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틀 동안에 어, 살펴보았던 것들은 어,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는데, 어, 그러한 정서적인 문제들이, 이런 상한 감정들이 우리 내면에 깊숙이 남아있는 한 어, 우리가 일반적인 그러한 삶으로 신앙생활로 그 문제들이 다 해결되지가 않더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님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한데, 오늘은 우리가 그 문제보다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께 포커스를 맞추어 보는 시간입니다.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 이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지만은 죄는 없으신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상처나 우리의 아픔들을 고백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몸소 담당하신 분이시므로 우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인간으로 모든 아픔을 친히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배신당하거나 또 거절당하거나 이렇게 할 때 억울하기도 하고 또 수치심을 느끼기도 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이 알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였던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였습니다. 여러분, 삼 년 동안이나 같은 밥을 먹고 삼 년 동안이나 함께 따라다니면서 옆에서 함께 생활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 유다의 배신은 예수님이라고 해서 아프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배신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배신당하고 억울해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 깊숙이 주님께서는 공감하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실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을 갔습니다. 또 거기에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조롱을 합니다. 옆에 있던 또 군인은 어떻게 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럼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하였던 그러한 조롱이었습니다. 네가 구세주 같으면은 내려와 보라는 거죠. 내려와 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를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여러분, 우리가 그저 와서 기도하는 이 기도와는 차원이 다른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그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성경 기자를 통해서 그 기도가 이 땀방울이 핏방울로 될 정도로 그 기도가 처절한 기도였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또 그 고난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육신의 고난, 어, 집사람 그저께 거기 뭐야 우리 들어오는 입구 그 창문 이 문 닦다가 거기 찔려가지고 손톱 밑에 이렇게 어, 피가 나고 하던데, 그 조금만 부딪혀도 이제 아픈 거죠. 통증이 오는 거죠. 근데 손바닥에 또 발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고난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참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이죠. 우리 자매들이 자녀를 출산할 때 비로소 그런 뼈가 꺾이는 듯한 그런 통증을, 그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저도 무릎 수술하고 핀을 박아놓고 일 년 뒤에 이렇게 뽑는데 어, 부분 마취를 하고 그 나사를 뽑았습니다. 근데 이 살에는 마취가 돼 있는데 뼈는 뭐 그대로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사를 돌려서 빼야 되기 때문에 그 통증이 그대로 전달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그 고난이나 이런 아픔이나 이런 걸 겪으시고는 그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의 모든 아픔을 이해하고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고난을 친히 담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우리가 똑같이 시험을 받았지만 죄는 없으신 분인데 결론적으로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긍휼하심을 바꿉니다. 긍휼하심을 바꾸고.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십니다. 이 긍휼하심은 하나님의 그 사랑 가득한 그 모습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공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내가 그 일 때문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지금까지도 얼마나 힘들어했고 또 얼마나 괴로웠는지, 그리고 그때 그 일이 이미 수년이나 십수년이나 지나도 여전히 내 감정의 그 밑바닥에 남아서 나로 하여금 이상 행동을 하게 하고, 나로 하여금 불안에 떨게 하고, 나로 하여금 두려움에 떨게 하고, 어떤 다른 것을 시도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를 주님께서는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긍휼하심을 받습니다. 여러분, 불임의 한나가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 나를 좀 생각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기억해 주니까 어떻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한나는 그 고난에서 그 불임이라고 하는 그 불임 때문에 겪었던 수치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니까, 기억해 주시니까 불임에서 출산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하심을 받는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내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어했고 아파했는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이것 때문에 나 정말 힘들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주님께서는 자신도 그러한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아픈지 그 아픔의 강도나 깊이나 넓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우리의 상처 끝까지 손을 뻗쳐서 그것을 감싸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긍휼하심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다. 우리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전체 시간들을 통하여서 또 하루의 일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때 필요한 은혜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인생 전체로 봤을 때에도 그때 필요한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어떤 일이 생깁니까? 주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공감해 줄 뿐만이 아니라 지금 그 일 때문에 지금 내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알고 지금 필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 치유를 통해서 치유를 통해서 치유를 경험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늘 한 단계 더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상처를 딛고 치유자가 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받은 위로와 치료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감정 가운데서 치유함을 경험을 하고 나면은 우리는 우리와 비슷한 것을 겪는 어느 누구라도 우리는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상처를 딛고 치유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델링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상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치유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뭐합니까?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모든 고난은 우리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십자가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상처를 통해서 우리는 내면의 상한 감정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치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한 감정의 치유라고 하는 이 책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치유자 대신에 예수님이 없으면 나올 수가 없죠. 우리는 그냥 감정만 이야기하고 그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상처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사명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픔 또한 우리 주님께 맡길 때 우리는 새로운 삶과 사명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데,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그때 그런 어려움을 겪었지? 내가 왜 이것 때문에 힘들어했지? 라고 했을 때 주님의 한편의 계획은 그 경험한 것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먼저 우리로 하여금 그 일들을 겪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아픔, 그 상한 감정, 그래서 이 상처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치유와 성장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의 아픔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소망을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 상처난 감정들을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는가? 먼저는 예수님께 우리의 아픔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상처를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 치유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치가 합창단에서 이렇게 찬양을 하고 할 때 자기가 소리를 내지 않으면은 결코 그 음치는 치유받을 수가 없습니다. 소리를 내야만이 진단을 받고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거기에 따른 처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 그 상처를 내어 맡기기 위해서는 또 그 상처와 직면해야 됩니다. 직면할 때 아픔이 있습니다. 마치 이 손가락 밑에 상처가 났는데 이 직면한다는 건 뭡니까? 아파도 그것을 이렇게 터치가 되어졌을 때 아파도 그 아픈 것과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처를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부터 치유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까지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이 뭐죠? 용서입니다. 용서. 용서하고 사랑하며 상처를 새롭게 바라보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없었던 부분이 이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처야말로 내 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다른 누군가를 돕고자 하는 도구로 사용하고자 함이구나 라고 하는 이 상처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시각이 달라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 주었던 그 사건이나 그 대상에 대해서 이제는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나를 용서하고 나 자신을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타인까지도 사랑하는 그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치유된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치유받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누군가를 돕기를 원합니다. 돕고 싶은데 도울 방법이 없을 때 어떻게 합니까? 제가 늘 이야기를 하고 예화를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출산을 앞둔 그 두려움에 떠는 새댁을 위해서 할머니 권사님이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냥 손잡아주고 눈 아이 컨택하고 그냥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입니다. 그게 모든 메시지가 다 들어있죠. 언어적인 뭘 해서가 아니라 비언어적인 그 행위를 통해서 네가 지금 얼마나 아픈지 내가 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라는 거죠. 네가 얼마나 힘든지, 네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여주고 굳이 힘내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또 그를 도와줄 치유자로 서 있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가장 깊이 이해하시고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치유를 경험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는 예수님 안에서 회복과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상처를 통해서 우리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주님 앞에 나아가서 담대히 그 모든 것들을 아뢰 때 우리는 긍휼히 여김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찬양 통해서 또 기도할 때 우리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는, 그래서 치유를 경험하고 이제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